태양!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위 하위 하위. 자, 오늘의 먹방 닭발, 그리고 소고기 육전, 주먹밥, 그리고 콩나물국, 이렇게 팥까지 있습니다. 오늘 야무지게 한번 이 매운 닭발 한번 신명나게 한번 뜯어볼게요. 먹기 전에 한번 딱 비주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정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엄청 빨갛죠? 와, 빨간 거 봐. 진짜. 좀 매우 매콤할 것 같아. 그리고 육전 비주얼, 야무지게. 그리고 주먹밥. 주먹밥은 제가 일부러 안 만들었어요. 그냥 이렇게 집어 먹는 게 좋아서 조금씩. 자, 한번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아, 맛있겠다. 자, 한번 먹을게요. 음료수를 좀 딸고. 아우, 탄산 봐. 맛있어요. 맛있겠죠, 여러분? 제가 한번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닭발이 이게 뼈를 골라야 돼가지고. 자, 일단 육전. 와, 비주얼 보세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 한번 여러분들 육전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우리 명절 때 이제 엄마가 딱 한 점 딱 구웠을 때 먹어봐라 할 때 그 육전. 아, 이거지. 먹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거를 한번 찍어가지고. 와우.
닭발 향기. 콩나물국. 우와. 아, 오늘의 메인이죠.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 이놈 턴실하네. 턴실해, 턴실해. 맛있어. 어우, 이게 한신 거거든? 내가 진짜 여기 닭발만 먹어. 여기가 진짜 맛있어. 맵기가 매워. 매운데 좀 맛있게 매워요. 일단 이 닭발이 살이 진짜 쫀득하고 맵기가 불닭볶음면 정도? 그 정도 맵기? 야무지게 발글하고. 주먹밥. 여러분 다 내일 닭발 시켜 먹는 거 아니지?
생각 중? 응. 아, 매운데 이 맛있어. 이 맛있는 매운맛. 아, 육전. 육전 이번에. 근데 사실 한신뿐만 아니라 그냥 닭발집 다 맛있어, 맛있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한신 닭발 많이 먹어. 근데 너무 맛있다. 닭발 열심히 먹어야 돼. 아주 먹어달라고 소리를 치고 있네. 먹어줄게, 기다려.
근데 발굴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 뼈 많고 그런 분들은 비추할게요. 입이 쉬질 못해. 계속 그냥 쪽쪽 빨아서 발굴해야 돼, 뼈를. <coughs> 근데 이 또 발굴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러게 지금 닭발로 아주 빨간색 틴트 발랐어. 음료수 한번. 잘 안 보이겠지만 지금 닭발이 한 7개 정도 남았어요. 7개.
아, 슬슬 마무리 하겠네요. 근데 육전은 포기 못해. 적당히 먹어야지. 솔직히 지금 더 먹을 수 있거든요. 한 닭발 몇 개 정도랑 먹을 수 있는데, 그러면 너무 배부를 것 같아요. 적당히 이렇게 먹고, 너무 또 배부르게 먹으면은 식곤증도 심하게 오고. 적당히 먹을게요. 유튜브 친구들! 오늘의 먹방 종료! 닭발 먹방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유바 유바. 자, 이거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이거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